안녕하세요, 여러분. 4일 이른 아침 한 통의 부고 소식이 조용히 전해졌습니다. 오랜 시간 스크린 뒤편에서 몸으로 장면을 만들어 왔던 한 배우의 이름이 다시 불리던 순간이었죠. 그러나 그 이름이 익숙하다는 이유만으로 정보는 잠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같은 이름을 가진 또 다른 배우가 떠올려졌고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온라인을 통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이 짧은 혼선은 곧 정정되었지만 그 사이에 드러난 것은 한 시대를 지탱해온 영화인의 존재감이 얼마나 쉽게 오해 속에 가려질 수 있는가 하는 현실이었습니다. 4일 오전 6시 55분 원로 영화배우 김영인이 노환으로 별세했습니다. 향년 82세였습니다. 유족이 전한 공식 발표에 따르면 고인은 오랜 세월 쌓여온 신체적 부담 끝에 평온히 생을 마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빈소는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되었고 발인은 6일 오전 엄수될 예정입니다. 장지는 서울 추모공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이처럼 기본적인 사실관계는 비교적 명확했지만 이름 하나가 가진 중첩된 기억은 또 다른 이야기를 불러왔습니다. 별세 소식이 전해진 직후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 관계망 서비스에서는 전혀 다른 인물을 떠올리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과거 한 드라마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동명이인 배우가 세상을 떠났다는 잘못된 정보가 퍼진 것입니다. 이에 대해 관계자들과 유족은 이번에 별세한 인물은 1943년생의 원로 영화배우 김영인으로 해당 드라마 배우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 해프닝은 단순한 착오처럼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조연과 스턴트 중심으로 활동해온 영화인들이 얼마나 기록과 기억의 가장자리에 머물러 왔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기도 했습니다.
김영인은 화려한 주연 배우의 궤적과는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이름보다 몸이 먼저 기억되는 현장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고 위험한 장면을 대신 소화하며 수많은 작품을 완성해왔습니다. 이러한 이력 때문에 대중적 인지도는 제한적이었지만 영화계 내부에서는 그의 이름이 곧 현장과 책임의 상징으로 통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한국 영화의 성장 과정에서 스턴트와 액션 연기가 어떤 방식으로 자리 잡았는지를 이해하려면 김영인과 같은 인물의 경력을 빼놓을 수 없다는 평가도 존재합니다.
이번 별세를 둘러싼 혼동은 결과적으로 한 가지 질문을 남깁니다. 스크린 앞에 선 얼굴이 아닌 그 뒤에서 위험을 감수하며 장면을 떠받친 사람들은 어떻게 기억되어야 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 연구자들은 한국 영화사에서 조연과 스턴트 배우의 역할이 충분히 기록되지 못했다고 지적해왔습니다. 김영인의 이름이 다시 언급된 이 순간은 단순한 부고를 넘어 그런 공백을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삶과 경력은 이제 막 차분히 정리되기 시작했고, 그 첫 장면은 바로 이 조용한 이별의 시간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김영인의 영화 인생은 화려한 조명보다 거친 현장에서 먼저 시작됐다. 1943년 경기도 양평에서 태어난 그는 비교적 평범한 환경에서 성장했고, 경기 상업고등학교와 한양대학교 사학과를 거치며 학업을 이어갔다. 그러나 그의 선택은 안정적인 길보다는 몸을 써야 하는 현장에 가까웠다. 1966년 영화 불타는 청춘을 통해 영화계에 발을 들인 이후 그는 곧 액션과 스턴트가 필요한 장면들에서 꾸준히 홀딩스되는 배우가 되었다.
1960년대 후반과 1970년대는 한국 영화 산업이 양적으로 급성장하던 시기였다.
동시에 제작 환경은 열악했고 안전 장비나 체계적인 스턴트 시스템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였다. 이런 조건 속에서 김영인은 위험을 감수하는 역할을 맡았다. 주연 배우를 대신해 높은 곳에서 떨어지고 격렬한 몸싸움을 소화하며 한 장면을 위해 수차례 같은 동작을 반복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필모그래피를 빠르게 늘려갔고, 어느 순간부터 그는 액션 장면이 필요한 작품에서 빠지지 않는 이름이 되었다.
특히 영화 오인의 해병에 스턴트로 참여한 경험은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당시 그는 단순히 대역을 넘어 장면의 리듬과 동선을 몸으로 설계하는 역할까지 맡았다고 전해진다. 이 시기를 거치며 김영인은 날아다니는 배우라는 별칭을 얻었고, 한국 영화 초창기 액션 연기의 한 축을 담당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영화계 내부에서는 그를 두고 연기를 넘어 기술을 가진 배우라는 평가가 나오기 시작했다.
이후 수십 년간 그는 주연과 조연, 스턴트의 경계를 넘나들며 활동했다. 작품 수는 정확히 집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았고, 장르 역시 시대극과 현대극을 가리지 않았다. 액션이 필요한 장면이라면 크고 작은 역할을 마다하지 않았고, 이름이 크레디트에 작게 올라가는 경우도 흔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그의 존재감이 분명했다. 여러 제작 관계자들은 김영인이 있으면 액션 장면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었다고 회고한다.
이 과정에서 그는 단순한 개인 경력을 넘어 한국 액션 영화의 작업 방식 자체를 몸으로 축적한 인물이 되었다.
많은 연구자들은 이 시기를 한국 영화 액션 연기의 비공식적 시스템화 과정으로 보기도 한다. 제도나 매뉴얼이 없던 시절, 경험 많은 배우들의 노하우가 자연스럽게 전승되었고, 김영인은 그 중심에 있었다는 분석이다. 그의 긴 여정은 스타의 궤적과는 달랐지만 한국 영화 현장의 깊은 층위에서 조용히 이어져 왔다. 김영인의 이름이 영화계에서 본격적으로 원조 스턴트맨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언급되기 시작한 것은 그가 참여한 작품의 수와 범위가 일정한 궤적을 그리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 1970년대와 1980년대를 거치며 그는 액션이 요구되는 거의 모든 유형의 장면에 관여했고, 그 과정에서 단순한 대역을 넘어 액션의 구조 자체를 현장에서 조율하는 역할을 맡았다.
이는 공식 직함으로 남지 않았지만 제작진과 동료 배우들 사이에서는 이미 공공연한 사실로 받아들여졌다.
그가 참여한 작품들은 시대극, 전쟁 영화, 범죄 액션 등으로 다양했다. 특히 역사적 인물을 다룬 작품이나 집단 전투 장면이 많은 영화에서 그의 경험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위험 요소가 많은 장면일수록 동선과 타이밍이 중요했고, 김영인은 이러한 요소를 몸의 감각으로 계산해냈다고 전해진다. 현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액션 장면을 촬영하기 전 배우들과 함께 동작을 반복하며 안전을 확보하는 데 많은 시간을 들였다고 한다. 1990년대 이후 한국 영화 산업이 점차 체계를 갖추기 시작하면서 김영인의 역할은 또 다른 방향으로 확장됐다. 그는 약 200편이 넘는 작품에서 후배 배우들의 액션 안무를 지도하거나 조언하는 위치에 섰다. 당시 액션 스타로 불리던 배우들 역시 그의 도움을 받았고, 이는 자연스럽게 세대 간 기술 전승으로 이어졌다. 영화계에서는 이를 두고 한 개인의 경력이 하나의 교본처럼 작동한 사례라는 평가가 나온다.
이 시기에 김영인은 화면 속 등장보다 화면 밖 영향력이 더 커진 인물이었다. 관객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얼굴이었지만 감독과 배우들에게는 신뢰의 기준점에 가까웠다. 실제로 여러 감독들은 인터뷰에서 그의 이름을 언급하며 장면의 완성도를 높여준 숨은 공로자라고 표현해왔다. 이러한 평가가 축적된 결과 그는 2006년 제43회 대종상 영화제에서 특별 연기상을 수상하며 공식적인 인정을 받았다.
그러나 그의 위치를 둘러싼 논의가 항상 일치했던 것은 아니다. 일부 영화 연구자들은 스턴트와 조연 중심의 경력이 배우로서의 평가 기준에서 어떻게 다뤄져야 하는지를 두고 여전히 논쟁이 존재한다고 지적한다. 주연 중심의 스타 시스템 속에서 김영인과 같은 인물의 기여를 어떤 방식으로 기록해야 하는가는 한국 영화사 연구에서 남아있는 과제라는 것이다. 이러한 논의는 결론보다는 질문의 형태로 이어지고 있으며 그의 필모그래피는 그 질문을 구체화하는 사례로 자주 언급된다.
김영인의 현장은 늘 격렬했지만 그가 남긴 흔적은 조용히 축적되어 왔다.
수백 편의 영화 속에서 반복된 동작과 계산된 움직임은 한국 액션 영화의 한 문법을 형성했고, 이는 지금도 여러 작품에서 변주되고 있다. 그의 이름이 크레디트의 앞자리에 오르지 않았더라도 그가 만들어낸 장면들은 여전히 스크린 어딘가에 남아 움직이고 있다.
김영인의 별세 이후 영화계의 반응은 조용하지만
일정한 방향을 갖고 이어졌다. 화려한 추모 행사나 대중적 애도의 물결보다는 현장을 기억하는 이들의 짧고 절제된 발언들이 중심이 되었다.
여러 제작 관계자들은 한 장면이 완성되기까지 어떤 사람이 필요했는지를 다시 떠올리게 된다는 표현으로 그의 존재를 설명했다. 이는 한 개인의 업적을 넘어 한국 영화 제작 구조의 한 단면을 되짚는 계기로 받아들여졌다. 그가 활동하던 시절 스턴트와 액션 연기는 공식적인 직업 영역으로 명확히 구분되지 않았다. 많은 경우 배우 개인의 경험과 감각에 의존했고 위험은 개인이 감당해야 할 몫으로 남았다. 김영인은 이러한 환경 속에서 수십 년을 버텨낸 인물이었다. 그의 별세 소식이 전해지자 영화계 안팎에서는 한국 액션 영화의 한 시대가 저물었다는 표현이 반복됐다. 이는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그가 상징하던 작업 방식과 세대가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인식에 가까웠다. 전문가들은 김영인의 경력을 두고 한국 영화 산업의 이행기를 보여주는 사례로 분석한다. 산업화 이전의 수공업적 영화 제작에서 점차 시스템과 분업이 자리 잡는 과정까지를 한 인물이 몸으로 통과했다는 점에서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그의 삶은 개인 서사가 아니라 구조 변화의 기록으로 읽힌다. 다만 이 분석 역시 확정적 결론이라기보다는 향후 연구와 기록을 통해 더 보완되어야 할 영역으로 남아있다. 대중적 인지도는 제한적이었지만 김영인의 이름은 영화계 내부에서 오랫동안 하나의 기준으로 기능해왔다. 위험한 장면 앞에서 타협하지 않았고 동시에 동료의 안전을 우선해 두었다는 평가가 이어진다. 이러한 태도는 후배들에게 직접적인 가르침뿐 아니라 현장의 분위기와 관행으로 전해졌다는 점에서 의미를 가진다. 이는 특정 작품이나 상으로 환원되기 어려운 유산이다. 그의 퇴장은 한국 영화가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게 만든다. 주연 배우와 흥행 성적 중심의 기록 이면에 이름 없이 움직인 수많은 몸들이 있었음을 상기시키는 계기이기도 하다. 김영인의 삶은 그중 하나의 사례였고 동시에 가장 오래 지속된 사례 중 하나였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마지막까지 현장과 영화에 대한 애정을 놓지 않았고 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조용한 인상으로 남아있다.
이제 그의 이름은 더 이상 새로운 장면을 만들지는 못하지만 이미 만들어진 수많은 장면 속에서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 한국 영화사의 한 페이지는 이렇게 마무리되었고 그 의미는 시간이 지나며 더 분명해질 것이다. 다만 지금 이 순간에는 한 사람의 긴 노동과 책임이 있었음을 차분히 기억하는 것으로 충분해 보인다. 김영인의 별세는 한 원로 배우의 이별을 넘어 한국 액션 영화의 형성과 변화를 돌아보게 했다. 스턴트와 조연으로 수십 년을 현장에서 보낸 그의 경력은 스타 중심의 기록에서 쉽게 드러나지 않았지만 영화 제작의 실제를 지탱해온 중요한 축이었다.
동명이인 혼동 해프닝은 오히려 그가 속했던 위치를 선명하게 보여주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새로운 장면 대신 이미 축적된 장면들 속에서 의미를 이어가고 있다.
이 영상에서 사용된 정보와 이미지는 oneulunews.tistory.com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해당 사이트는 내용의 정확성을 확보하기 위한 주요 참고 자료입니다. 영상에서는 분석과 해설을 위한 목적만으로 활용하며 원문 정보를 왜곡하거나 임의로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oneulunews.tistory.com을 직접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클릭이 더 깊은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